안녕하세요. 지금은 경남 햇님신당 선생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년 총운세 말씀해 주신다고 하는데 좋은 말씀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햇님신당입니다. 자, 올 한해 갑진년 맞이하여 돼지띠 여러분들 어, 올 한해 총운 말씀드릴게요. 돼지띠 분들은 신까물들이 참 많은 그런 사주예요. 내 촉이 맞고 좀 답답했다 그래요, 그동안. 그래도 뭐 이렇게 식복도 있고 재물복도 있고 너무 어렵진 않은데, 그래도 올 한 해 금전운은 내가 쥐고 있는 거에서 어, 재산이 분다 그러십니다.
음.
통장에 어, 공이 하나 더 생기고 부동산 쪽으로도 조금 움직임이 많이 보여요.
음.
이사, 그 다음에 땅 파는 거, 문서운, 매매도 좋고, 어, 올 한 해.
네. 네.
근데 가을쯤에 보여요, 그게. 가을은 천고마비래잖아요.
네.
어, 말이 살찌는 계절. 우리 돼지띠 분들도 더 이렇게 금전적으로 재복으로다가 많이 부풀어지는 해가 되겠어요.
음.
아, 그리고 우리 이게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음, 직장에 이동 관련 수가 보이네요.
네.
특히나 우리 팔십삼 년생 여러분들, 어, 직장 관련해 조금 더 좋은 데로 스카우트 제의 들어와서 이직이 보이시고요.
네.
우리 취업하시는 분들, 취준생, 내가 시험 관련해서 그렇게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귀인 나오네요. 귀인. 어, 귀인의 도움으로 얻어 걸려서 간다 그래요.
음. 아.
얻어 걸려서.
아.
어, 귀인의 도움으로 내가 많은 움직임이 있대요.
아.
공무원 시험이나 아니면 내가 어디 자격증, 올 한해 자격증 이렇게 취득 이렇게 많이 해보시는 것도 참 괜찮아 보입니다. 운도 있어요. 어, 요때 많이 따놓으셔요.
음.
글문이 좀 열려가지고, 어, 이쪽으로 아주 운기가 아주 좋답니다.
네네네. 음.
사업하시는 분들, 어, 사업 관련해서 내가 뭐 확장이나 이걸 해도 될까 하시는 분들 있죠?
네.
봄에 시작하시는 것이 아주 좋아요. 준비를 하셔가지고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좋겠고, 사업은 내가 사업체를 더 늘리느냐, 사람도 더 많이 늘어 보이고, 내 지금 기존 사업체에 계시는 분들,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나, 어, 조금 고인물이라네, 음, 고인물인데 한번 새롭게 한번 확 뒤집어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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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새로운 사람을 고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전체적인 분위기를 한번 바꿔본다든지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푸른색을 많이 가까이 하시는데, 푸른색, 그러니까 음, 화분이나 뭐 이렇게 식물 요런 거 좀 군데군데 두시면 좋다고 그러시네요.
음, 푸른색 가진 게 좋아요? 네. 네.
어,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어, 길하게 열린답니다.
음. 네. 아, 그렇습니까?
음, 네.
자, 그러면 이번에 연애운은 어떻게 될까요?
돼지띠분들, 어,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 좋은 인연 만난다 그러세요.
아, 그럼 그 시기가 언제쯤 될까요?
어, 여름 나오네. 여름에 따뜻할 때.
음.
그리고 이제, 어, 천생배필 그리는 천생배필. 특히 우리 여성분들, 어, 아직까지, 어, 뭐 솔로나 요렇게 계신 분들 있죠.
네.
부모님 요렇게 내 가족 관련해서 소개로 인연을 만난다네요.
네.
부모님이 택하셨으니까 얼마나 신중하게 고르셨을까요? 그죠?
맞아요.
음, 잘 만나셔서, 어, 결혼까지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분들 올해 뭐 재회는 가능할까요?
재회?
네.
말도 꺼내지 마라. 말도 꺼내지 마라. 재회는 왜, 왜 하려 그래.
음,
새로운 인연 많다는데 새로운 인연을 만나야지.
음,
한번 배는 떠나갔잖아요. 한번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고 어, 나 저 사람 다시 생각나. 꼭 만나고 싶어.
네. 네.
하지만 뭔가 좋지 않으니까 어, 이별을 하신 것 같, 같잖아.
네. 네.
맞잖아. 재회보다는 아무래도 새로운 인연을 좀 찾으시는 게 훨씬 본인 정신건강에 어, 좋으실 듯 싶습니다.
네. 네. 이번에 이동수는 좀 있을까요?
네, 이동수. 구이복수사 우리 갑진년에 우리 돼지들 여러분들 어, 동서남북으로다가 어느 길로 가셔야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어, 문이 열리고 금전문이 열리는지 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 신령님들 어, 길한 길 좀 알려주시옵소서. 응? 어, 서쪽. 서쪽으로 가시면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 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정말 많이 도와주신대요.
네. 음,
앞에 이렇게 막힌 거 이렇게 다 열어주시고 나쁜 애군 같은 거 아픈 것도 이렇게 싹 걷어가 주시고 서쪽으로 가시면 이사, 그때 사무실 이전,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내가 가게를 얻는다 하시면 이렇게 서쪽 방향으로 가보시는 게 아주 길하다 그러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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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뭐 건강운은 어떻게 될까요?
건강.
네.
수술이 보여요. 수술대가 보이는데 구십오 년생, 구십오 년생 분들은 성형 관련해서 어, 많이들 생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어, 한 해 조금 일찍 시작하셔서 뭐 쌍수를 하든 미리 내 몸에 이렇게 조금 하셔가지고 미리 액땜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맹장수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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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지금 여기가 아픈데 오른쪽 아랫배가 너무 아픈데
네. 오른쪽 아랫배 쪽에.
네, 아, 염증기도 있고 그러니까 장 쪽에 대장이나 요렇게 어, 요쪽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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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위치가 좀 조심을 해야 되나 봐요.
음, 잦은 설사나 어, 요런 게 좀 보여요.
음,
병원 가셔가지고 피 검사하면 좀 다 나오잖아. 어, 내 몸 좀 관리 좀 속병, 장 쪽 그렇게 좀 신경 쓰시면 될 것 같고 아, 우리 돼지분들 관재 아이고 아무래도 내가 병원 갈 일이 있다 보니까 보험사 관련해서 씨씨비비가 좀 붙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어, 시비.
음,
그리고 뭘 잊어버리는데 도둑을 맞거나 잊어버려서 신고하러 간다 그래요.
네. 네. 음,
내 발로 신고하러 간다 그러니까 항상 뭐 어디를 가든 요즘 워낙 세상이 흉흉하잖아.
아, 네. 네.
그러니까 뭐 내 소지품들 뭐 집안에 이렇게 문단속 좀 잘 하고 다니시고 귀중품 같은 거 아무데나 이게 하지 말고 조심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음,
특히 일 층에 계시는 분들, 주택에 사시는 분들 문단속 좀 잘 하시고 사셔요.
네. 자, 직장이나 사업이나 뭐 내가 금전적인 부분에서 뭘 하면 좀 운이 좋아지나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음.
우리 돼지띠 분들은 업종 뭐 상관없이 워낙 이렇게 식복 재복을 타고나신 분들이라 내가 지금 하고자 하시는 거, 특히 먹는 장사, 뭐 큰 돈 들여서 말고 어, 프랜차이즈 큰 규모 말고 이렇게 작게라도 어, 하시면은 그쪽으로 이렇게 돈 좀 만진다 그래요.
네. 네.
어, 아까 우리 돼지띠 분들은 우리 조상님들이 많이 돌봐주신다 그랬잖아요. 할머니 할아버지들께서 내 조상님들한테 이렇게 대접, 어, 뭐 명절이나 아니더라도 꼭 무지 제사를 차려드리기 좀 저기 하면 내가 잘 먹어준다든지 어, 그런 식으로 해도 그런 좀 운이 많이 열려요.
네네네. 네. 음. 네. 네. 음.
그래도 제사 요렇게 차려드리면 진짜 좋다 그래요. 음, 내 조상님들한테.
네. 네.
아까 그래도 푸른 거, 푸른 나물 종류를 많이 드시래.
네.
나물. 음, 시금치, 오이 뭐 이런 푸른 계통의 음식들을 조금 많이 어, 섭취를 하라 그러세요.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자, 그럼 여기까지로 경남 햇님신당 선생님과 이천이십사 년 일 년 돼지띠 총운세 이야기했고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지금까지 햇님신당이었고요.
음.
어, 더 궁금한 거나 자세한 거 알고 싶으시면 어, 전화나 방문 검사 진행하시면 되겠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어, 우리 갑진년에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 어, 올 한해도 어, 재수 많이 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